안녕하세요. 무척 오랜만에 영상을 찍게 되었네요. 음, 앞으로 시간이 나면 종종 그 통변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략하게나마 좀 살펴볼까 합니다. 오늘은 그 부모님의 그 유산이 많아서 평생 그래도 크게 고생 안 하고 떵떵거리면서 사는 분의 사주를 살펴보겠습니다. 갑오년 병인월 임인일 신해시의 남성분이시고요. 이 사주 구조를 보면 일단 그 연월의 구조가 갑오병인으로 그 목화가 굉장히 강하죠. 그리고 일지에도 또 인목이 있고 시의 해수도 또 수생목으로 이 목을 조력하는 거고, 그래서 사주 여덟 글자에서 뭐 삼분의 이 이상이 목화로 구성된 그런 사주죠. 그리고 특히 연월의 그 상황을 보면 갑오병인으로 이 목이 목생화로 좀 많이 그 확 펼치는, 길을 펼치는 그런 형상인데, 이분의 운을 보면 대운이 삼십오 세 이전까지 강하게 그 토운으로 흘렀어요. 이거는 뭐를 뜻하냐면 목생화 화생토로 그 부모 조상자리에서 식신생재의 삶을 사셨다. 그래서 그 유업이 많다. 뭐 이렇게 보셔도 되고, 또 일간 임수의 입장에서 보면 목화는 식신생재에 해당하죠. 그랬기 때문에 삼십오 세 이전에 그 조부모와 부모님이 굉장히 많은 땅과 뭐 건물 이런 걸 많이 물려주신 그런 분인데, 이분의 입장에서 보면 그 인성이 시의 신금으로 있는데 좀 기세가 약하죠. 또 시에 있는 거는 발현이 늦고 늦게나 좀 드러나는 그런 형상인데, 신금이 또 양쪽으로 이렇게 좌우로 강한 수기에 설기가 돼 있죠. 그래서 인성이 좀 약한 구조예요. 그래서 부잣집 자제분이지만 그 공부는 좀 뒷전이셨다고 그래요. 그래서 공부는 많이 안 하시고 일찍 이분 역시 그 건축업에 뛰어드셔서 삼십육 세 경오대운에 많은 재물을 또 치부하셨다고 합니다. 왜 그러냐면 이분한테는 일찍, 너무 일찍 그 화운이 왔죠. 그럼 너 이렇게 일찍 재성운이 오면은 그 학업은 뒷전이 될 수 있죠. 그러니까 재를 추구하기 때문에, 너무 일찍 재를 추구하기 때문에 그 돈하고 뭐 여자 이런 쪽에 많은 기가 일찍 빨리게 되죠. 그래서 이분이 또 평생 바람도 많이 피셨다고 그래요. 왜 그러냐면 이분이 수생목으로 그 설기가 좀 강하시죠. 그리고 인인 또 여기 연애 오화를 또 강하게 인오술로 끌어들이는 그런 형상이기 때문에 뭐 나를 나와 인연을 맺는 여자는 굉장히 많다, 이렇게 보면 됩니다. 그리고 이 명조에서 특히 좀 한눈에 보이는 게 이 시지의 사십오 세 이후에 좀 이 신금이 병화와 병신합으로 좀 합을 하죠. 그러면 이 사주에서 좀 가장 중심 세력인 이 병화가 신금에 좀 묶이는 그러한 성향이 이제 보이잖아요. 그래서 사십오 세 이후의 삶이 좀 약간 불안하겠다, 이거를 예견하는데, 공교롭게도 운이 사십육 세 신미대운을 맞이, 맞게 되십니다. 즉 신미대운에는 시간의 신금이 운에서 이제 현실화가 되는 거죠, 이때. 그러면 병신합으로 이 병화가, 이 사주의 가장 중요한 병화가 묶이게 됩니다. 이렇게 묶일 때는, 어떤 한 오행이 묶일 때는 그 합을 풀려고 또 다른 오행을 끌어오게 됩니다. 그래서 이분이 사십육 세 대운에는 병신합으로 나의 가장 중요한 재물을 뜻하는 태양이 묶이는 형상이기 때문에 요 병화를 또 하나의 병화를 끌어오게 됩니다. 그러면 이때는 더 많은 재물을 벌겠다는 그런 욕망이 강해지고 그야말로 편재이기 때문에 돈과 여자에 대한 그런 욕심이 굉장히 많아지는 그런 시기죠. 그리고 지지로 보면 인, 인으로 그 식신이 강한데 미운이 왔기 때문에 인목은 미토에서 묘지로 들어가는 형상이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나의 가진 것이 운에 오는 미토로 빨려 들어간다. 즉 나의 요 인목, 재를 만드는 그 중요한 그 식신이 없어지는 그런 형상이 됩니다. 그래서 이분이 사십육 세 그 신미대운에 일생일대에 가장 큰 고비를 맞으셨다고 해요. 건축업을 크게 하셨는데 이때 뭐 부도도 나고 많은 재물을 잃으셨다고 합니다. 그리고 또 이렇게 안방짜리 글자가 이분은 두 개잖아요. 그래서 항상 좀 문 밖의 여자를 탐하는 형상인데 이 시기에 사모님하고도 이혼의 위기까지 갔고 지금도 뭐 사이는 좋지 않다고 하셔요. 그래서 그런 가장 힘든 시기를 겪으셨고 오십육 세 임신대운에는 사주상 인, 인해로 그 인신사의 개연성은 좀 있는데 운에서도 또 신김이 왔기 때문에 인신사회로 뭔가 바쁘게 왔다 갔다 하고 뭐 그런 물상을 직업에서도 쓰시기 때문에 요 시기에는 그 인력 사무소 많은 사람 뭐 이렇게 실어 나르고 직업을 알선해주고 하는 그 인력 사무소를 하시고 계십니다. 그리고 이, 이 시기에 그 재밌는 통변이 뭐냐면 인, 인으로 그 신금이 누개의 인을 좀 인신충으로 자르는 형상이잖아요. 그래서 이분이 이 시기에 심한 탈모로 지금은 현재 머리가, 머리카락이 몇 가닥 남지 않으셨다는 그런 재밌는 일화가 있기도 합니다. 이 인목이라는 거는 생기에 해당해요. 그래서 이분이 이 사주에 이렇게 수기가 강하지 않, 않았다면 아마 생명도 위험했을지도 위험한 그런 시기였을 거예요. 그렇지만 이렇게 수기는 그래도 충분하기 때문에 머리카락 정도로 이렇게 다치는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. 육십육 세 계유대운을 보면 좋은 운은 아니에요. 천간으로는 임수와 계수가 또 많이 좀 혼잡이 된, 그러니까 겁재의 운, 운이라고 할 수도 있죠. 근데 이때, 이때 약간 두드러지게 보셔야 할 게 인유가 두 번 일어나죠. 인유원진 있죠. 인유원진이라는 거는 그게 무슨 뜻이냐면 유금이 이제 그 종자 씨가 목으로 나왔는데 다시 이 유금이 운에서 온다는 거는 과거로의 회귀를 뜻합니다. 그래서 이때는 돌아가기 싫은 과거로 다시 그 뭔가 번복되는 형상. 그렇기 때문에 발전이 없는 형상입니다. 호랑이가 닭이 울면 다시 산으로 올라가잖아요. 그래서 인유원진의 뜻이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 시기에는 무언가 좀 불편한, 그 또 나의 건강도 좀 많이 약해질 수 있으니까 좀 주의하셔야 되겠다, 뭐 이런 암시를 하고 있습니다. 그렇지만 그래도 이분은 그 연월의 구조가 또 운에서 연월의 그 목을 강하게 여기서 성장하는 그 받침이 됐기 때문에 조부모와 부모님이 많은 유산을 남겨주신 덕택으로 지금까지도 사모님한테 큰 소리 치고 기는 꺾이지 않은 그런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다. 그래서 이렇게 시보다는, 시, 태어난 시보다는 연과 월, 특히 이 월이 물질이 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월을 기준으로 그 동태를 살피는 것이 사주를 좀 더 근접하게, 일상생활, 그 삶과 근접하게 판단하는 기준이 됩니다. 예, 오늘은 여기까지로 할게요.